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오늘은 요즘 점령전에서 유행 중인 불 아누비스, 물 브라우니, 그리고 암마샬켓 방덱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방덱이 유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많이 힘들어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새로운 공략을 좀 연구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연구를 해보고 저희 길드원들 분들이나 다른 분들한테도 좀 물어봐서 그분들의 정보까지 공유를 해가지고 일단 지금 사용 중인 공덱들 몇 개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암냥이 스킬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암냥이 스킬을 보시면 평타에는 기절이 있고요. 이 기절과 그리고 이제 피해량 흡수, 체력을 회복하는 흡혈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이 기절도 짜증나는데 이게 패시브랑 연결이 돼요. 이번 스킬은 피해를 주고 공격 게이지를 감소시키는데 이것도 좀 짜증나죠. 가장 중요한 건 이 패시브인데 2차 각성을 했을 때 이 패시브가 치명타를 맞으면 공격 게이지가 증가하고 치명타로 공격자에게 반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치명타 공격에 죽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게 보통 딜러들은 치명타를 챙겨서 치명타 데미지로 상대방을 죽이는데 이 암냥이한테는 치명타 공격이 통하지가 않고 오히려 반격을 맞게 되죠. 근데 이 반격을 할 때 평타에 기절이 있고 그리고 흡혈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기절도 넣고 흡혈도 하면서 보통 이 암마샬켓 룬작은 흡혈 룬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회복량도 굉장하거든요. 흡혈 룬의 회복과 평타의 회복, 이게 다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암냥이를 죽이려면 치명타 피해를 주지 않고 죽여야 되기 때문에 고정 데미지 스킬이라던가 치명타를 일부러 낮춘 딜러를 활용해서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서포터로 공격을 하면은 서포터의 평타는 보통 다단히트가 많기 때문에 이 다단히트 때 치명타가 터질 수도 있고, 아무리 치명 확률이 낮다지만 가끔씩 터지는 치명타, 그리고 낮은 데미지 때문에 이 암냥이의 흡혈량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정 데미지 딜러를 어떤 걸 사용하느냐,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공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덱은 물 코볼트를 활용한 폭탄 덱입니다. 이 폭탄 데미지는 치명타를 받지 않고 고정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양쪽에 서포터를 활용해서 기절을 깨워주는 식으로 활용을 하고, 비페어리 퀸으로 공격력 증가 버프를 걸어서 폭탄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폭탄을 걸어서 한 방에 터진다면 보통 변수가 없긴 하지만 요즘에 이 암마샬켓의 체력을 좀 챙겨주고 그리고 불 아누비스의 쉴드가 암마샬켓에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중첩이 되면서 한 번에 안 죽는 암마샬켓이 많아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는 모두 다 한 방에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게 좀 버틸 경우에는 변수가 생기는 그런 공덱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폭탄 같은 경우에는 저항 확률이 있기 때문에 폭탄이 저항을 했을 때 아주 큰 변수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코볼트 덱을 지금까지 계속 활용을 해봤지만 확실히 좀 불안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뭐 암 조커라든가 빛 코볼트 아니면 뭐 풍코볼트 같은 다른 폭탄 몬스터랑 사용을 해가지고 한 번에 두 마리의 폭탄 몬스터를 활용하는 그런 공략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한 가지 선택지니까요. 이 선택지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지만 확실히 변수는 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불야만왕 공덱입니다. 이 공덱은 예전에 그 불팬텀을 사용할 때 옆에 물해적과 풍하프를 사용한 그 공덱과 동일하게 사용을 하는데요. 이 불야만왕의 3번 스킬은 죽음을 거부하는 효과를 무시하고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이 암마샬캣의 패시브를 무시하고 한 번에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내고 나면 3대2 구도가 되죠. 그래서 이 불 아누비스가 반각이 남아 있으니까 폭주가 터지지 않는다면 다음 턴에 불야만왕의 2번 스킬을 활용해서 잡아내는 게 가능합니다. 뭐 안 죽을 수도 있긴 한데 금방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제가 이 공덱도 여러 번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단점이 있습니다. 이 불야만왕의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체력을 챙기지 않으셨다고 하면 아무래도 불아누비스의 점사를 받거나 암마샬캣의 점사를 받아서 풍하프의 패시브가 빨리 빠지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반각이 미스가 났을 때 이 암마샬캣이나 불아누비스를 빠르게 잡지 못할 경우 좀 문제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물야만왕, 풍광전사, 그리고 물페어리 2차 각성 몬스터를 활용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방덱의 주 딜러인 불 아누비스의 공격을 풍광전사로 받아낼 수가 있고요. 양쪽에 물속성 몬스터를 활용을 하면서 불 아누비스를 빠르게 잡아내는 쪽으로 공략을 합니다. 그리고 풍광전사는 고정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암마샬캣을 잡아낼 수가 있고요. 이 방덱의 단점인 유지력이 약하다는 점을 잘 이용해가지고 유지력이 조금 더 강한 쪽으로 조합을 짠 겁니다. 물 야만왕의 체력 리더와 자체 체력 회복이 있고요. 풍광전사는 튼튼한 몬스터고, 그리고 물 페어리가 아군의 이제 기절이나 해불, 그리고 뭐 반각 등 디버프를 지워주면서 힐까지 넣어줄 수 있고, 중간중간 수면과 빙결을 통해서 유지력을 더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물 페어리는 물 브라우니를 조금 마크해주는 식으로 운영을 하고요. 물 야만왕은 불 아누비스를 마크를 해줍니다. 만약에 풍광전사가 빠르게 죽는다고 하더라도 물 페어리도 계속해서 수면과 빙결을 통해 암마샬캣을 견제할 수 있고 물 야만왕으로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공덱을 좀 자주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좋은 공속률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빛 야만왕과 비카우걸을 활용한 공덱인데요. 예전에 불 아누비스, 물 브라우니, 그리고 풍나찰 방덱에 사용했던 그 공덱입니다. 자, 이 공덱 같은 경우에는 빛 야만왕의 공속 리더를 활용해서 비카우걸로 선턴을 잡고 물 브라우니를 빠르게 견제하는 그런 공덱입니다. 이 공덱 같은 경우에는 선턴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카우걸의 공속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만약에 방덱의 물 브라우니가 폭주나 절망작인 게 확인이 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물 브라우니만 견제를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풍광전사로 다 잡을 수가 있으니까 물 브라우니만 빠르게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불 아누비스, 물 브라우니를 미러전으로 활용을 하고 한자리에 풍광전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한때는 방덱에서 유행했던 그 조합이죠. 자, 이 조합을 활용해서 먼저 선턴을 잡는다고 하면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을 가질 수 있고요. 불 아누비스와 물 브라우니로 방각과 딜을 넣어주면서 상대방의 체력을 깎아주고 그리고 풍광전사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물 브라우니의 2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강타가 발생하기 때문에 암마샬캣의 치명타 반격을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격을 맞지 않고 반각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스킬입니다. 물론 이 공덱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룬작 싸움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유리한 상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번에는 전투 테스트를 통해서 새로운 공덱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 해적과 물 브라우니를 통해서 선턴을 잡고 물 암살자로 한 마리씩 끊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물 암살자의 3번 스킬은 상대방을 죽였을 경우 쿨 타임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서 3마리 모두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물 암살자는 치명타 확률을 한 55%에서 70% 정도 조금 부족하게 챙겨줌으로써 암마샬캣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낮은 치명타 확률을 챙겨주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이번에는 불 아누비스 그리고 풍광전사, 풍하프술사를 이용한 공덱인데요. 이 공덱도 앞서서 물 야만왕을 활용했던 공덱처럼 풍광전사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공덱을 짜고 양쪽에 두 몬스터로 유지력을 챙겨주는 식으로 조합을 짰습니다. 일단 불 아누비스로 조금씩 딜을 넣어주고요. 체력이 좀 깎였을 때 풍광전사로 마무리해주시면 되는 그런 공덱입니다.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방덱은 유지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 점을 잘 활용해서 조금 더 버티는 식으로 그런 공덱을 짜봤습니다. 하지만 물 브라우니가 풍하프술사에게 반각을 아주 잘 걸어준다고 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풍하프술사 자리에는 불하그를 사용하셔도 좀 비슷한 결과를 냅니다. 하지만 언제나 물 브라우니가 변수라는 거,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암마샬켓 방덱을 전체적으로 공략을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아는 공략들에 대해서 최대한 공유를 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도 더 새로운 공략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만의 공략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다음에 영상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은 안 드렸지만 암실피드, 암광전사 같은 비담 4성 몬스터 중에도 고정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몬스터를 활용하셔서 새로운 공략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설명드린 공략들이 전체적으로 완벽하지 않고 불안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하실 때는 충분히 검증을 하셔서 연습도 해보시고 룬작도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사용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